지난 몇 년간 우리는 여러 중보 기도자들로부터 많은 슬픈 보고들을 접했습니다. 가장 슬픈 소식 중에 하나는 한 중보 기도 모임의 인도자가 병이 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기도하면서 그 병이 자신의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자신이 떠맡고 있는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그 병이 진짜 자신의 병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를 해칠 수 없을 것이고 단지 더 약한 사람의 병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병세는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마침내 의사에게 찾아갔을 때 그녀는 자신이 심하게 진행된 당뇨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상태가 너무 위중했기 때문에 의사들이 어떻게 손 써볼 도리도 없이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이 여인은 위장된 거짓 짐을 지고 가설과 기만의 세계에서 결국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 경우를 접하면서 저는 노만 그럽의 책 시리즈 중 하일즈의 전기를 다시 읽게 되었는데 중보자들이 다른 사람의 질병을 떠맡아야 한다는 생각이 어디서부터 발전된 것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위대한 중보자의 삶을 산 한 중보자를 제가 개인적으로 공격하고자 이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비록 리즈 하일즈가 중보의 영역에서 개척자였다 하더라도 책 속에 있는 그의 설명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동일시에 관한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것을 분명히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일즈는 가난하고 고통받은 사람들을 향한 성령님의 신음을 그의 안에서부터 이미 느끼고 있었다. 그러나 폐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중보자로서 그는 고통 속에 들어가 그가 기도해주는 사람의 자리를 취해야 하는 것이었다. 그는 병상에 누운 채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하지 못하고 한 방에만 갇혀서 한때는 흥미와 기쁨을 주던 모든 것들과 격리된 채 살아가는 폐병 환자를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 자신이 칩거 생활을 하는 동안 성령께서는 그를 다른 사람의 고통과 동일시하도록 더욱 깊이 있게 인도하셨다. 또한 이렇게 함으로써 그는 단지 이 한 여인의 고통만이 아니라 모든 폐병 환자들과 세상에 고통받은 자들의 부담을 지는 것이었다.
하일즈는 이런 식으로 그다지 오래 행하기도 전에 하나의 확신에 완전히 사로잡혔는데 그것은 주님이 말 그대로 폐병을 그에게 내리셔서 실제로 그 자신이 폐병 환자가 되어야만 온전하게 폐병 환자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게 되리라는 것이었다. 이것은 미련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적인 가능성이 되어 그의 삶의 마지막에 폐병 환자를 보살피는 큰 개인적 위험을 무릅쓴 후에 그 역시 폐병에 전염되었다. 무엇보다도 그는 초기 중보 사역에서 말 그대로 그가 기도하는 사람의 자리를 취하고 그와 동일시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다. 이 이야기는 중보자들에게 약간 위험한 영역을 열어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동일시의 개념이 확대되어 중보자들 자신이 그들이 구원하고 변화시키고자 하는 바로 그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어야 한다는 가정하에서만 치유와 온전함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몸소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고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병을 대신 짊어짐으로 치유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기도하면서 적용하는 그것, 즉 그리스도만이 치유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병을 중보 가운데 육신적으로 떠맡는다고 하는 것은 고통에 대한 그릇된 교제입니다. 우리가 중보하면서 어떤 것들로 인하여 고통받는 것, 예를 들면 금식하면서 배고픔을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사야 58장에서 금식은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저도 그것을 믿습니다. 그것은 확실히 저를 괴롭게 합니다. 때로 그것은 여러분 밖에 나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당신의 시간을 내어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많은 중보자들에게 그것은 잘못 이해되거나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중보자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라는 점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기도해주고 있는 사람과 같은 병이 내게도 생겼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내가 기도해주고 있는 사람과 같은 병으로 나 자신도 고생하고 있다는 것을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의 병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제발 당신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그를 대신해서 기도 가운데 무너진 데를 막아선다고 하는 것은 당신 자신이 기도해주는 사람과 그를 괴롭히고자 공격하는 마귀 사이에 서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기도해주고 있는 사람을 괴롭히는 바로 그 질병이 어떤 때는 당신도 괴롭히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사탄이 공격하고자 시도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서도 즉각적으로 대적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적들은 목표로 삼았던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한다면 그 대신 중보자를 해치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사탄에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케 하려 함입니다. 또 다른 경우에 처음에는 당신이 어떤 사람을 위해 중보하기로 되어 있는데도 그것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당신의 증상이 그 사람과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무너진 대로 옮겨 놓으셨는데 처음에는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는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적의 불화살을 대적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으며 동시에 주님께 과연 그 불화살이 당신을 향한 것인지 아니면 당신이 기도해 주기로 되어 있는 사람의 것인지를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잘못된 중보의 어떤 영역에도 빠져들지 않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에 초점을 맞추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처음 말씀으로 기도하기를 배우고 기도할 때 저는 거의 모든 상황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을 요약해 놓은 작은 책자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기도 필요가 있을 때 저는 단지 그 책의 적절한 부분을 펼쳐서 그 말씀으로 직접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어떤 여인이 절박한 경제적 필요 때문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기도했겠습니까? 저는 그 책의 번영에 관계된 모든 말씀과 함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말씀을 동원해서 기도했습니다. 저는 또한 마귀에게 그녀의 재정에 관한 조작을 그만두도록 사탄을 묻기도 했습니다. 저는 저 자신의 영성에 대해 자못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전화를 끊고 나자 성령께서 슬퍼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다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이 자신의 게으름을 고치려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대해 그녀가 일자리를 갖도록 다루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녀의 재정적 어려움은 자신의 불순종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저는 그녀가 회개치 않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결국 그녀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다루심에 대항했던 것입니다. 저는 전율했고 즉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저는 제가 돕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즉 레마를 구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으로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뷔페에서 접시에 음식을 담는 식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쭉 지나치면서 그들의 입맛을 충족시켜주는 부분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저는 새 집을 원합니다. 옆집 아가씨가 제 배우자가 되게 하시고 좋은 차도 주세요. 라는 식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과 축복으로 가득 차 있으며 많은 특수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과 배우자와 자동차를 주기 원하실지도 모르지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중보하도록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이했으며 동시에 우리를 방황하도록 조종하는 마귀의 전략을 잘 알고 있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중보할 수 있으며 사탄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